얘는 다 도트 힐이에요?
네.
하여튼 도트일이 많죠.
개짜증나네, 이거 화면 가리는 거. <laughs> 아니,
개 짜증난다.
뭐요?
이래저도 난리야.
아니 이거 주지 마요.
이래저도 난리야. 음.
잠깐만, 잠깐만.
이거
잠깐만. 임프 그거 어디다 놨지?
아니,
잠깐만.
아니 나 지금 어.
아 그냥 가요, 그냥 가요.
아니, 힐러님. 힐러는 잘못 풀어도 풀릴 때까지 할 수 있어. 무슨 소리야?
아 이거 쿨 안 돌아가요?
네.
몰라요.
아니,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했는데?
음.
라이언 이따 해봐.
아 이게 안 나.
라- 라이언 이따 해봐.
어, 나 뭐야, 못 먹었어, 못 먹었어.
몰랐네.
못 먹었어.
네네네.
응.
하지 마, 일로 와.
뭐?
아 진짜.
아니, 나 위에 올라가 있었어. <laughs> 리얼임, 나 위에 올라가 있었어.
우리가 녹화 중이다. 아싸.
어, 어, 그, 봐도 돼, 봐도 돼. 나 진짜 위에 올라가 있었어.
이따 우리는 오늘 해야 될 게 있어. 타미가 왜 그걸 놓쳤는가. 응.
그거 진짜 봐도 됨.
<laughs>
난 당당함.
레이드가 아니었네.
진짜 너무 개,
레이드가 아니어 가지고 딜이 안 좋네.
개똥이네, 진짜 팀.
자부가 아니지, 자부.
아,
아
괜춘, 괜춘.
여기, 여기 맞아?
뭐야 이거 가라고 깐 거 아니었어?
이 자부 아닌데?
아니 <laughs> 이게 뭐야?
아이씨.
<laughs> 돌아. 못 타.
아 못타 이거.
어차피 못.
올 때 타, 올 때.
올 때 메로나.
아 오케이, 오케이. 아 살려줘.
이제? 근데 이게 딱 맞게는 안 나온다.
오, 쉣.
어, 나 뗀다. 어? 혜빈이.
탱커 뭐해, 탱커 뭐해.
어? 혜빈, 어, 뭐야? <laughs> 왜? 뭐 하는 거야? 어허? 저 뒤에 있었어? 탱커 뒤에 있었어?
음, 나
왜요?
아니요, 저, 진, 저 지금 이상해졌어요.
잡았어.
어, 뭐가, 뭐 이상해졌는데요?
기분이요?
뭐지?
뭔, 기분이요?
아니, 아니요, 지금.
기분, 기분,
이분이, 아,
아니, 아니.
기분,
말이 왜 이래. <laughs>
기분 이상한 게 아니고, 인터, 인터넷이.
말, 탱커의 방어.
어글 튀어서 죽은 거예요 방금?
기분, 예.
아니요, 그, 제가 아예 그, 안 켜, 그, 멈췄었어요.
이상해졌다는 게 너무.
재밌으셨어요? 그
우리 최선을 다해서 싸우나요?
아니요.
아, 싫어. <laughs> 최선을 다하자.
최선을 다해서 싸우면은 님들 다 나한테 지거든.
어, 해봐, 그럼. 오케이. 다 해. 최선 다해.
얼방 키고 얼방 키고 죽을 때까지.
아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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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좋아. 오늘, 오늘 이- 여기서 못 나가.
이거 타미가 내려가면 못 이길 텐데, 저거 좀 안 보임, 클릭이.
<laughs>
개이득이네. <laughs>
예.
그래서 두 분 언제 올라와요?
에이.
<laughs>
메로나, 오케이. 빨리 해, 빨리 해. 빨리 풀어라. 빨리 풀어라.
아, 공포.
아, 졌어, 아, 졌어, 아, 졌어. 아, 졌어.
아, 진짜.
아, 졌어. 아, 망했다.
내 강 내 강함이 너무 무섭다 진짜.
아.
아, 열방 썼으니까 다음 판에는
얼방은 얼뱅복은 얼방이 원.
음, 어, 얼방 두 방이야. 두 개야.
어, 네임드 죽일 생각은 안 하고. <laughs> 내려가면 어떻게 할지.
어, 이거 메로나한테 킬 몇 개나 감아놨.
어. 어? 그럴 거야? <laughs> 아, 우와.
아! 누가 이김?
와, 완전 저기 됐어. 나 완전 녹았어. 대박이다.
너무 강해 버렸다.
대박이야. 그러게. 와, 그게 그 하늘에서 뚜두두두둑 떨어지는 그 뭐예요? 되게 멋있다.
그 특성이야 특성.
어디 맞았나 보네.
와, 그거 진짜 멋있네. 되게 아픈데 되게 멋있어.
이름도 멋짐. 혜성폭풍.
<laughs> 와, 그거 진짜.
아.
와, 그때 그거 알아요?
어, 뭐야?
저희 내려갔다 온 동안 선주님이 딜 일 등함.
어.
개, 개 구데기 팟.
<laughs>
<laughs> 왜요? 잘,
한 번도 안 내려간 사람은
경촉 타미디르 내 곁에 있어 이겨.
<laughs>
타미딜 타미딜.
네, 삶이 잘.
왜 타미는 안 내려가요?
네.
<laughs>
그 원래 그 무슨 모바일 게임 하면은 초보자 배려 그런 거 있잖아.
농어촌 전향 이런 거.
뭐?
뭐?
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.
아니 왜 딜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.
왜냐면 약해서.
아.
능지가 낮아서.
능지가 낮았어.
아. 뭐 왜 기분이 나쁘지?
능...
<laughs>
아, 왜요? 왜요, 왜요?
아, 라이언이
맞는 말이긴 한데.
낮아서, 지능이 낮아서.
보면, <clears throat> 라이언이 보면 있잖아.
아까 님들이 거북상 시비 거니까 그런 거지.
좀 이상한 게, 라이언이 한 번씩 그런 얘기를 잘해.
아니, 계속 거북상으로 시비 걸어놨으니까 그런 거지.
아, 그렇구나. 라이언 A형인가?
이건 내가 잘못한 거임? 안 쓴 사람이 잘못한 거임?
응?
그 이거 일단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음.
자, 이거는 일부러.
이거는 이거는 아이타이님 중심.
어, 나야. 나야, 나야, 맞아, 나야.
아니, 왜 당당함? 님이,
<laughs>
님이라고요.
아니, 탱님 그거 안 하셨잖아요. 여기 패스요 안 하셨잖아요.
어?
아니, 이거 잡는 탱이 어디냐고.
<laughs>
그 와중에 파이야, 나 만화 없어. 망했다.
전부 좀.
아, 물 전부 빨리 뛰어와. <laughs> 어, 전부 왜 써, 여기서.
야, 정없다. 어, 어디야?
야.
나가는 길 거기 아닌 것 같은데.
여기 아닌데?
여기야, 어디가, 일로 와. 일로 와. 방향치들이야, 길치야. 조심하세요. 성질 낸다, 쟤. <laughs> 쟤, 쟤 조심하라고.
라고 자식들아. 음.
좀, 버트라고 이놈 새끼들아. 프레스. 아니, 이거 너무 좀 빼줘.
베스트.
이거 뭐야. 이거 어떡해. 아, 좀 빼주라.
꼭 이 바닥에서 해야 돼?
내 곁에 있어 차단 세 개.
빼줘!
뭐라고? 차단 뭐라고?
내 곁에 있어 차단 세 개.
어, 예, 많이 했다. 어? 뭐야? 일부러 부른 거야? 내가 부른 거야?
아니야,
네.
어, 깜짝이야.
선생님이 뛴 거예요.
아니, 아니에요. 그 전에 아따님 불렀어요.
어. 아, 아. <laughs>
그렇.
어, 정확하게 해줘야 됨.
아, 미안해요. 그건 잘못했어. 누가 이득이래. 누가 이득이라고 했어. 잘했네. 아, 흑마 왜 이렇게 자꾸 흑마 시켜? 나 흑마하기 싫다고.
그래서 시키는 거죠.
아, 아,
일 안 나오면 조용히라도 있어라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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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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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의 소리로.
와, 탐이 그런 마음이었어? 와. 그래서 흑마했구나. 아, 이게 흑마딜인지 보여주겠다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알았어.
들어와 들어와.
바스템 맞췄어. 바스템 맞췄어. 오케이. 아, 선배님, 딜 좀 보여주십시오. <laughs>
아, 아따님 흑마 사셋 아니에요?
아니, <clears throat>
이게 더 뭐 가슴이 아프다.
와, 저 라이언님이 사람 마음을 잘
아, 그건 진짜 그냥.
그러니까,
찢어.
아야님이 진짜 좀 그렇네.
라이언이, 어, 그쵸?
제일 나빴다.
아,
저 마음 상하겠다.
역시 이것이 엠지의 갈굼인가?
와, 거북상 얘기 안 할게요.
타미님 살려.
거북상 얘기 안 하면 될 거 아니야?
제가, 제가 안 쓰는 게 맞으.
네.
그렇게 이렇게 사센 얘기까지 해가면서.
아니, 근데 그건 진짜 몰라서 한.
아, 뭘 몰라. 한 번쯤은 봤어야지.
너무 웃겨.
를 보면 회색 같지 않다 이거죠.
아, 그렇지.
아니, 아니, 딜이 잘 나오길래.
어떻게 그, 그 딜로 사센이.
이게 사세?
잘 나오시길래 당연히 샀을 줄 알았죠.
<laughs> 변, 변신수가 없어서 그래요. 변신수. 나 변, 변신수 죽어도 안 먹을 거야.
맞음.
<laughs> 변신수까지 있으면 얼마나 갈굴 거야?
<laughs>
뭐라도 하나 부족해야지. 어, 이거 아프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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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무슨 강아지처럼. <laughs>
뭔 소리야, 이거? <laughs>
방금 뭐였지?
내가 그렇게 했다고?
치와와 치와와
내가 그렇게 했다고?
방금, 방금 뭐였지?
나, 나 그렇게 안 했다. 나 그렇게까지는 안 했다.
했는데.
와, 진짜 너무하네. 내가 언제 개소리를 냈다고? <laughs> 개,
개소리라니. 난 개소리라고 안 했는데 강아지처럼.
치와와가 개잖아. 와, 이제 하다못해 개소리.
네, 개소리는 안 하신 것 같은데 차단은 개같이 안 하시긴 했어요.
<laughs> 아, 쿨은 계속, 쿨 계속 돌렸어요.
차단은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막냉이.
스킬 누르다가 이제 잘못 누르고.
어. 아니, 그냥 일 번은, 일 번에 있거든, 내 차단이. 그냥 일, 일은 계속 눌러 있어.
차단 일본에 뒀는데 왜 안 해?
<laughs> 아니, 했어.
아니, 성공을, 성공을 해야지, 성공을.
하거든? 어, 성공이 아니라 그냥 무의식적으로.
시도는 했다.
어, 나 차단했어! 차단했어! 나 차단했어.
나이스.
<laughs> 어.
아니, 당연히 해야 되는 거를.
<laughs> 한번 나이스 해줘. 해줘.
나이스.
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차단하시다니 역시 아이따이 님이세요.
왜 저래? 왜 저래?
너무 대단하신걸요?
어, 영혼이 없잖아. <laughs>
그게 메리트지.
없는 게 메리트라네 난 있는 게 젊음이라네 난 두 팔을 벌려 세상을 다 껴안고 난 달려갈 거야.